항상 내 주변인들 때문에 너무 얽매이고 사셨고 힘드셨고, 혹은 내 고지식함에 아니면 내가 아닌 거를 분명히 알면서도 내가 여기에 필요한 존재이구나, 나 아니면 여기는 안 되는구나 라고 하시면서 어, 나를 옥죄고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 이렇게 좋게 보면 한 우물만 파셨기 때문에 조금 나은 삶을 사셨다라고 보이실 수도 있겠지만 속은 썩어 문드러지셨었다라고 얘기가 나와요. 이제는 그 옥죄고 내가 어, 한 우물만 파시면서 내 마음이 상한 채로 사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그거에 대해서 회의감이라든가 어, 내가 왜 이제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내가 왜 이렇게 살았, 살았지? 라고 하면서 어, 너무 힘든 또 올해 초를 보내실 것 같거든요. 근데 희한하게 애정운이 올라와요. 그 말은 즉, 어, 참고 사셨어. 그동안의 가정이라든가 어떤 한 공간에 참고 사셨어. 근데 내가 애정운이 상승이 되면서 누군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밖에서 내 마음의 위로라든가 내 마음의 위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뭔가 이렇게 얻고 어, 그거로 인해서 내가 즐거움을 찾고 하는 경우의 수가 생기실 거예요. 근데 그거를 잘못 잡게 되면 내가 오히려 망신수가 있다라고 얘기가 분명히 나오고요. 혹은 내가 힘든 생활을 어, 이제 지겨워, 너무 힘들어 하고 끝내셨어. 끝내신 지 얼마 안 되셨어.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애정운 인연자가 분명히 들어오니 내가 또 한 번의 어, 좋은 뭔가 사람을 배필을 만나서 한 번에 더 어, 가정을 꾸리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좀 마음의 풍요로움 그런 것들을 이렇게 가지고 사실 확률이 굉장히 크시고요.